스컬 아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원정상이라고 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원정상입니다. 여러분들 드디어 머리를 새로 바꿨습니다. 이번에 머리 염색 지대로입니다. 정말. Wow. 블루베리 스무디. Wow. Ash blue인데 여기 보면은 검정색 보이시죠? 지난번에 했을 때 머리 긴 상태에서 검정색 머리에 탈색된 거라서 살짝 투톤이 됐죠 지금? 오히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. 내가 지금 한 머리 중에 거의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나는 역시 차가운 도시 남자. 약간 검정 머리나 이런 시크한 머리, 이 머리로 한번 머리 한번 평가를 받아봐야겠어. 저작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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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작권. 안 맞네. 다른 분한테 전화해보겠습니다. 이것도 잠깐.
왜 이 녀석아?
안녕하세요.
지금 방송 중입니다.
어쩌라고요?
지금 영상통화 가능하신가요?
아니요, 절대 안 돼요.
님 얼굴 안 나와요. 그냥 제 얼굴을 봐달라고. <laughs> 님 얼굴을 보고 싶다는 게 아니라 이제 제 얼굴을 좀 봐줬으면 해서요.
아, 알겠습니다.
어때요?
뭐요?
저 머리 염색했어요.
아니 근데 왜 흑발로 안 하고 자꾸 염색하는 거예요?
왜요?
흑발이 훨씬 나은데?
여기 보세요. 여기 보면 살짝 검은빛도 돌아요.
혹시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보물창고 같아요.
네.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 저 머리 염색했어요.
무슨 색이시죠?
방송 화면으로 봐주세요. 폰 쓰시죠?
오, 별론데? 보라색이 더 낫다.
네 얼굴. 다른 분한테 걸어보겠습니다.
여보세요?
우엉진님 안녕하세요.
아, <laughs> 안녕하세요.
저 지금 방송 중이에요.
네.
저 머리 염색했어요.
아, 그 파란색이요?
아, 네, 모르는 척 해주셨어요.
뭐야, 인스타에 올려놓.
네. 우엉진님 안녕하세요.
뭐야, 무슨 일이야?
저 머리 염색했어요.
염색?
지금 얼굴 가려도 되니까 제 영상통화 이거 걸어도 될까요?
머리?
제 얼굴 보여드릴게요. 어때요?
<laughs> 머리 이쁘다.
아, 머리 괜찮나요?
이불이랑 색깔 똑같네.
이불이요? 제 머리 이번에 야심차게 60만원 주고 한 거예요.
60만 원?
네, 어때요?
진짜? 내가 해줄걸. 나 10만 원만 받아도 되는데.
저희 엄마 친구분이 하시는 건데.
아니, <laughs> 너무. 아니, 내가 10만 원밖에 없는데 어떻게 안 해?
엄마!
아니,
아, 그래. 어쨌든 머리 마음에 드나요?
아, 본인이 마음에 드세요?
아, 저는 저 마음에 드는데 또 평가를 또 받아야 되잖아요.
네.
다른 사람들한테도.
이쁘네요.
네, 사실 저희 어머니 친구분 아니었고요. 그냥 동네 미용실에서 하거든요.
아이씨.
60만원 아니에요. 10만원이에요.
아, 진짜. 아, 나 통화 끝나고 카톡으로 정상아, 근데 60만 원은 좀 아닌 것 같다. 이렇게 보내려고 했다.
머리 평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자, 우정잉으로 삼행시 해보겠습니다.
아, 네.
운 띄워주세요.
오.
우바.
머리 어때?
어, 예뻐.
머리 얼마인 줄 알아?
얼마?
60만원.
어?
강남에서 했어.
헐.
60만원 값 하는 것 같아?
아니, 6만 원 같은데?
이거 내가 아시는 분 어머니가 해주신 건데.
600만 원짜리 같아.
머리 어때? 이뻐?
어, 지금 보니까 6천짜리 같네.
6천원 G드래곤도 6천만원 안 줘. 머리 괜찮아?
어, 블루베리 같아.
좋은 뜻이야?
응.
좋은 뜻 아닌 것 같은데.
보세요.
안녕하세요.
저 방송 중인데요.
나도 방송 중이에요.
어쩌라고요?
저기요.
왜요?
저 지금 영상통화 잠깐 가능하십니까?
아, 싫어요.
아, 그냥 제 얼굴을 봐달라고요. 제 얼굴을.
말이에요.
뭐라고요?
저 옷 갈아입는 중이라고요.
옷 갈아입는 중이라고요? 바로 영상통화 걸어.
미친놈이세요, 혹시?
장난이고요. 아, 제 얼굴만 좀 봐달라고요. 님 얼굴 가리고.
님, 뭐야?
어때요? 저 머리 염색했어요.
아, 머리 염색했다고?
네.
이뻐.
근데 이거 머리 얼마짜리 같아요, 머리?
10만 원?
60만원.
와, 나는 알고 있었지. 60만 원짜리인데. 알고 있었는데 농담한 거야, 우리 사이에.
강남 가서 60만원 주고 한 건데.
아, 나도 60만 원인 줄 알았는데 앞에 숫자가 잘 안 들렸나 보다.
진짜 머리 괜찮아요, 저?
머리는 괜찮고 네 얼굴은 안 괜찮아. <laughs> 네.
아구이뽀로 사행시 지어보겠습니다.
아,
아구이뽀는 연예인을 닮았다.
9,
그 중에서 누굴 제일 닮았냐면 이효리?
2.
계련이 형한테 해봐야겠다. 자, 계련이 형 특징. 먼저 말을 안 하면은 절대 말을 안 합니다. 아무 말도 안 해볼게요. 자, 계련이 형 안녕하세요. 아, 계련이 형.
안녕하세요. 뭐야, 염색했네?
저 왜 옷을 벗고 있어요? 지금 저 머리 염색했어요.
파워에이드 색깔이네요.
<laughs> 뭐야, 뭐 정신 놓으셨어요? 돈 좀 많이 들었어요, 이번에.
얼마 드셨는데요?
얼마 예상하세요?
염색이니까 4, 5만원 타지 않을까? 맞췄지?
60만원 줬는데.
60만원이라고? 이게 <laughs> 60만원짜리야, 이게 왜?
엄마 친구분이 하는 데서 한 건데, 강남에.
적절한 가격이라 생각해. <laughs>
자, 그럼 계련으로 이행시 하기 보겠습니다.
네, 개. 개. 왜 아무 말도 안 하는데?
<laughs> 계련이 형 따라해봤습니다. 아무 말도 안 하기. 자, 실친한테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
여보세요?
나 영상통화 좀 걸게.
왜죠? 족같네요.
머리 염색했어요.
족같네요.
머리 얼마 줬을 것 같아, 이거? 탈색하고 염색 다 한 건데
한 20만 원?
60만원 줬어.
왜 돈을 버리고 있어요?
아, 진짜 이거 60 줬다니까?
굳이 그 돈을 주고?
이거 어머니 지인분이 강남에서 하는 데서 자른 건데.
이게 통화로 봐서 모르겠는데 실물로 보면 좀 다를 것 같기도 해. 만나서 더 보여주지 그랬어. 안쪽까지 잘 됐긴 했네.
야, 이거 10만원짜리야.
어. 누가 있어?
그럼 안녕!